우리가 이 어찌 하자인데요. 이 글이 참 해석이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육가 원칙하는 거 있잖아요. 언제, 어디서, 무엇을, 왜, 어떻게 하는 게 전부 한자에서 이 하자를 쓰거든요. 이 하자를 쓰는데 이 글자가 만들어진 배경이 요런 글자가 있고 요런 글자가 있습니다. 요거는 셋째 아들이고 요건 넷째 아들입니다. 이 넷째. 이런 게 참 여러분들 족보인데, 족보를 하면 참 쉽죠. 우리가 뭐 고구려가 신라 앞했냐 신라 뒤했냐, 이게 이제 역사를 공부를 안 해본 사람 사올 수 있잖아. 그죠? 다시 말하면 이 글자가 셋째보다는 넷째 글자가 크지요. 이렇게 크지요. 그죠? 셋째 형님의 나라 땅을 뭡니까? 넷째 소위 동생이 소위 차지하는 거예요. 차지하니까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야, 임마, 왜? 어? 왜? 네가 왜? 어떻게? 어? 형님의 땅을 네가 마음대로 소위 통치하려고 해. 그러니까 안 할 말로 아버지가 그래라 하는데 막 그럼 막 어? 응? 그 이제 싸움이 생기잖아. 아버지 뭐 다가 뭐 이럴 수 있잖아. 그죠? 그래서 이 하자 앞에 이 구자가 붙어가 또 꾸짖을 가자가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아버지가 다시 꾸짖고 이를 바라줬다 하는 데서 나오는데, 이 얘기를 왜 드리냐고 그러면 글자 하나하나에도 소위 역사적 배경이 있다. 이런 거를 참 알면 좋겠죠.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요 글자는 적고, 셋째라 하는 글자는 적고, 넷째라는 글자는 크고 덮었다. 그죠? 그런 사람의 일이다. 그래서 이 하자가, 그죠? 하자가 왜, 어떻게, 어째서, 무슨 하는 표현으로 어디서 이런 표현이 나왔던 배경이 아닌가 하는 글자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